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예정인 가장 기대되는 SUV 중 하나, 바로 토요타의 베이비 랜드크루저 에프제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off-roader, 모험을 즐기는 차량, 혹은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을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크기는 작지만 잠재력은 결코 작지 않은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엔진, 성능, 예상 가격과 출시 일정까지 한국 기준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볼게요. 토요타는 이번 모델의 레트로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섞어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베이비 랜드크루저 에프제이는 클래식한 에프제이사십에서 큰 영감을 받았지만 그 위에 현대적인 터치를 더했습니다. 각진 차체, 둥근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사각형 프레임, 그리고 정면에 토요타 로고가 새겨진 직선형 그릴까지 한눈에 봐도 전통과 최신 기술이 잘 어우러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짧은 overhang, 각진 휠 아치, 그리고 뒤쪽에는 옆으로 열리는 테일게이트와 외부에 장착된 스페어 타이어까지 정통 off-roader 분위기를 제대로 살렸습니다. 크기는 알에이브이포보다 약간 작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랜드크루저 삼백처럼 큰 차가 아니라서 한국 도심이나 골목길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팔 점 오 인치, 이십일 점 육 센티미터 의 지상고와 십칠에서 십팔 인치 all-terrain 타이어를 장착할 것으로 보여 강원도 산길이든 제주도 해안도로든 어디든 자신있게 달릴 수 있을 겁니다. 엔진은 이 점 사 리터 터보차지 사 기통 엔진이 유력합니다. 타코마나 렉서스 엔엑스에 들어가는 엔진과 동일하거나 비슷할 것으로 보이며 출력은 약 이백칠십에서 이백팔십 마력 사이가 될 전망이에요. 하이브리드 버전도 라인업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 토요타의 전동화 전략을 감안할 때 충분히 기대할 만하죠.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결합되어 더 높은 토크와 연비 효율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도심 출퇴근과 주말 여행 모두에 딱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만만치 않습니다. 탄가 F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될 예정인데요. 이 플랫폼은 현재 랜드크루저 이백오십, 렉서스 지엑스 등에도 사용되는 body-on-frame 구조로 진짜 오프로드 성능을 기대해도 좋다는 의미입니다. 기본 사양으로 사륜구동, 로우 기어, 그리고 다양한 지형 모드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원도 눈길, 경상북도 시골길, 어디든 문제없이 달릴 수 있는 진짜 에스유브이가 될 거예요. 실내는 견고함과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어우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방수 처리된 바닥, 내구성 강한 직물 또는 인조 가죽 시트, 그리고 손쉽게 청소할 수 있는 소재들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십 점 이오 인치 혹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될 것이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토요타의 최신 안전 시스템인 세이프티 센스도 기본 탑재되며 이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을 포함하죠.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에서 운전할 때 큰 도움이 될 기능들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가격과 출시일 얘기를 해볼까요? 미국 기준으로는 약 삼만 물결표 삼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에 들어오면 환율, 세금, 하이브리드 여부 등을 고려했을 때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국내 조립 또는 파트너십 생산이 진행된다면 가격 경쟁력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포드 브롱코 스포츠나 지프 컴패스와 경쟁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출시일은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최근 토요타의 출시 일정이나 글로벌 공개 시기를 봤을 때 한국 시장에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예를 들면 부산 모터쇼나 서울에서 별도의 런칭 이벤트를 통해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프리뷰 모델이나 한정 수량 수입이 그보다 먼저 들어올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베이비 랜드크루저 에프제이는 클래식한 토요타의 정통성과 현대적인 실용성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가 될 것입니다. 도심에서도 산이나 바다에서도 잘 어울릴 모델이죠. 젊은 직장인, 캠핑족, 혹은 단순히 랜드크루저를 동경하셨던 분들에게 모두 어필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구독도 꼭 부탁.